아, 네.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네.
어, 미국이 반도체 중국 수출 제재법 그 시행하기 시작했잖아요. 어, 근데도 불구하고 요즘 그 사실 이슈가 정말 많죠. 어, 중국 현지에서 피해는 어느 정도인지 저는 사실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네네. 음,
우리의 주식들이 반등을 하면 좋은데 이런 반도체법들로 이제 부품 수급도 안 되고 그 첨단 반도체는 특히 지금 되게 심각하다고 하는데 또 어, 우리가 접하는 그런 중국의 반도체 그 이제 품귀 현상 그게 심각한 건지 아닌지 저는 그냥 이런 뉴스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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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중국을 보도하는 뉴스들 자체를 아예 못 믿겠는 게 너무 과장, 딱 봐도 너무 과장된 것 같고 또 딱 봐도 반대로 너무 축소된 것 같고 되게 극단적으로 중국에 대해서 보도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만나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계속 물어보고 싶었어요. 지금 이 반도체 그 미국의 그 통과된 법에 대한 지금 상황, 어, 어떤 영향인지 한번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음. 어, 작년 시월부터 미국 상무부에서 이제 중국이 이 반도체 기술을 무기에 사용하게 될 것을 우려해서 어, 반도체 관련해서 수출 통제를 하기 시작했어요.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근데 이 반도체의 경우 소재도 그렇고 정, 어, 장비, 기술 등 여러 국가의 협력이 필요한 산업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수출 통제를 시작한다면 지금 미국 우방의 국가들이 반도체 강국인데 예를 들면 한국 있죠, 일본 있죠, 어, 대만 뭐 이런 국가들에서 이제 이런 수출 규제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중국의 타격이 없을 수가 없어요. 뭐 그 타격은 뭐 나타나고 있고. 그런데 이런 규제에 대해서 우려하고 저항하는 세력도 만만치 않아요. 아, 잘 아시다시피 일단 중국 자체는 여전히 어, 너무 큰 커다란 시장이라는 매력, 그 다음에 또 중국이 자립적으로 기술력을 확보해서 이제 반도체 생태계를 자립적으로 이제 만들어 갈 것이라는 뭐 그런 점들이 있는데, 사실 육 일 재밌는 뉴스가 나잖아요. 이거 너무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이제 화웨이가 새로운 핸드폰 모델에 그 칠 밀리미터 나노미터 그 반도체를 탑재했다는 거.
네.
근데 이 이거 <laughs> 근데 이, 이, 이 나노 칩을 누가 만들었냐?
어, 이거 어떻게 갖고 왔지? 이런, 이런 뉴스 계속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에스엠아이씨, 이제 중국 기업인데 중국 기업에서 만들어져서 여기까지 탑재되었다는 거. 그래서 이것만 봐도 지금 너무 빨리 이 기술력이 여기까지 왔어요. 이거 봐, 이게 네, 네, 네.
아, 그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바- 또 다른 뉴스가 났어요. S, S, 에스엠아이씨가 이제 반도체 생산 라인- 라인을 더 늘리기 시작했대요. 근데 이 뜻은 뭐냐면 이 반도체 그냥 만들었다가 아니라 생산 라인을 늘렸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 진짜 나노 세븐, 어, 나노 칠 그 반도체가 생산이 가동이 되기 시작하면 이제 중국 아이티 기업들, 중국 이제 자동차 기업들은 외국 기업에 의존하지 않고 중국 반도체를 사용하면서 어, 기업을 운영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어, 이게 저희가 어제도 예, 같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게 얼마나 상용화가 될지 이, 이는 저희 아직, 아직 몰라요. 하지만 여기까지 일단 왔다는 점 자체가 놀라운 점인 것 같고 이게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졌던 것 같고 어, 그래서 이 지금 화웨이 반도체 뉴스를 기점으로 중국 정부도 엄청나게 반도체, 어, 산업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약 삼백억 위안? 그러니까 한화로 육십오조인데, <laughs> 네, 육십오조의 펀드를 지금 론칭해서 반도체 산업에, 어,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이 산업은 대부분 반도체 제조 장비를 만드는 데 쓰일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보더라도 곧, 음, 뭐 지금은 당장 타격감이 없진 않지만 반도체 산업 예전에 저희가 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태양광 산업이라고 있어요. 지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 기업들이 담당하고 있는데 이게 예전에는 미국, 유럽 기업들이 대부분을 하고 있었는데 뭐 중국의 정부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가격력, 가격 경쟁력, 가격 경쟁력을, 어, 밀어서 그 기업들을 다 밀어내고 중국이 그 산업을 차지했어요.
네네. 단, 단가가 제일 크죠? 네네네.
근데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정부 지원이 있을 거고 어마어마한 막대한, 어, 정부 지원이 있을 거고 또, 또 중국이 만들기 시작하면은 가격은 물론, 어, 경쟁력이 있을, 있을 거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한다면은 미국이 지금 이렇게 반도체 제재를 하는 게 결국 중국을 자극하는 일이 아닐까. <laughs> 중국이 자립하도록 라고 한, 한번 조심스럽게.
음, 네, 어, 한국, 한국 같은 예로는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에 일본에서, 일본이 무역 분쟁을 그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이 반도체 그 종목들 소부장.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거를 생각보다 너무 많이 국산화를 시켰습니다. 물론 아주 완전 최첨단 반도체가 아니라서 가능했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 그런데 이번에 이 사실 화웨이 이거 칠 나노 얘기는 또 얘기가 다르거든요.
음.
칠 나노라는 게 엄청난 기술이고 중요한 거. 이 파운드리 산업이나 이런 초대량 생산, 이 초부가가치 반도체 산업은 한번 육성하고 라인 만들고 뭐 하는 데만 몇십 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티에스엠씨 같은 회사를 당연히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지금 이 지금 대량 생산 칩을 일단은 보여줬다는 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생각인데 중국에서 칠 나노, 뭐 오 나노, 사 나노 이거 지금 그 나가고 있는 티에스엠씨 최첨단 공장들 뭐 한 사, 오 년 안에 금방 따라잡을 것 같아요.
음.
왜냐, 지금 미국이 앞으로 반도체에 대한 수출을 이런 것들 제재하고 있는데 이게 더 심해지면 더 심해졌지 덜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 최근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그렇고, 어, 다 정치적인 성향으로 인해서 전쟁도 일으킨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그 경제적으로도 이게 더 빨리 올 것 같은데, 그래서 중요한, 제가 궁금한 중요한 거는 이런 반도체 이런 그 제재법들의, 어, 현지에서도 영향이 타격이 있지만 생각보다 이제 그 지금 자립화가 잘 될 거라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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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화, 지, 이, 이번 달이잖아요. 지난 육 일, 육 일인가 이랬던 것 같은데.
네, 며칠 전 뉴스잖아요.
네, 며칠 전 뉴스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빨리 화웨이라는 기업에서 이미 중국이 만들어 놓은 반도체 칩을 사용해서 이렇게 물건을 내놓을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그리고 생산 라인이 가동이 됐다는 거는 뭐 많은 걸 의미하지 않나 싶어요. 네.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